작황호조로 인한 생산량 급증으로 마늘 농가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생산량이 늘면서 마늘값이 평년보다 크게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네, 특히 산지에서 피마늘 시세가 회복될 기미를 보이지 않으면서 깐마늘까지 값이 지속 하락하는 양상입니다. 윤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깐마늘 도매값이 생산량 증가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지난 일 일 대서종 깐마늘 상품 일 킬로그램의 평균 도매값은 평년 대비 이십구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사천오백 원을 기록했습니다. 도매값은 오 일 사천사백오십 원으로 오십 원 더 하락하더니 하루가 다르게 떨어져 급기야 이십육 일엔 사천칠십 원으로 평년보다 이십구 점 이 퍼센트나 낮은 가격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이제 사천 원 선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더 큰 문제는 깐마늘 값이 피마늘 값에 영향을 끼친다는 데 있습니다. 탈피 작업을 하는 깐마늘 공장의 작업 공정비는 일정하기 때문에 깐마늘 값이 하락하면 공장들은 값싼 피마늘을 찾게 됩니다. 이 탓에 산지 시세가 더 떨어지는 악순환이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경남 창녕농협 공판장의 대서종 피마늘 경락값은 칠월 중순 이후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피마늘 상품 일 킬로그램당 평균 경락값은 천사백오십팔 원으로 경매 개시 초반 시세보다 백 원에서 백오십 원가량 떨어졌습니다. 정부가 수급 안정 대책으로 내놓은 마늘 이만 삼천 톤 수매 비축 발표가 무색해지는 상황이 된 겁니다. 더욱이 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마늘 생산량 조사 결과에 따르면 올해 마늘 생산량은 삼십팔만 팔천 톤으로 정부 추정치인 삼십육만 구천 톤보다 만 구천 톤가량 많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초 예상보다 더 오히려 늘어났는데 거기에 대한 정부의 지금 뚜렷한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중도매인들은 양이 늘어나는 거에 따른 소비 부진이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불안해서 가격을 더 많이 줄 수가 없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게 지금 현재 이 공판 가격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마늘 농가들은 분노를 넘어 자포자기 상태입니다. 그간 정부 수매에 대해 단가 인상과 물량 확대, 규격 완화, 품종 지역별 차등화 등 다양한 요구를 해왔지만 대부분 묵살됐기 때문입니다. 현장에선 해마다 되풀이되는 농산물의 수급 조절 실패에 대해 근본적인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관측 정보의 정확도를 개선하고 생산자와 지자체의 수급 관리 책임과 역할 강화 방안 등을 검토해 수급 정책을 개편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윤슬기입니다.